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합니다. 대구부동산TV.
대구의 랜드마크가 될 수성범어W에 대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특히 최근에는 공급 면적 138.90제곱미터, 즉 42평형 실거래 가격이 12억에 거래되었다는 정보가 나온 이후에는 부쩍 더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대구의 부동산 시장이 혼란스럽다 보니 매도 가격들도 희망 가격 차이가 많이 나고 있지만, 특히 매도 희망 가격과 매수 희망 가격의 차이는 많이 벌어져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은 워낙 혼란스러운 시점이고 변수가 발생할 가능성도 많아서 섣불리 앞으로 가격이 어떻게 될지 장담하기가 어려운 상태입니다. 오늘은 수성범어W의 실거래 가격들과 2019년도의 경매 가격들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수성범어W는 지역주택조합으로 지어지는 아파트입니다. 여러가지 우여곡절 끝에 사업 시행을 하여 2023년 12월에 준공을 하게 됩니다. 아파트 1340세대, 오피스텔 528실이 들어서게 되는데 여러가지 변수들이 많이 발생하다 보니 조합원들의 추가 분담금이 3억 가까이 들어가서 일반 분양 가격과 조합원 가격이 거의 비슷하게 평균 7억 중반대 가격에 분양이 되었습니다. 물론 층별로 차이가 많이 나긴 합니다. 거기에다 발코니 확장 비용 B타입 기준 약 1,800만원, 최근의 추가 분담금 약 1,600만원을 더하게 되면 평균적으로 8억 정도에 분양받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성범어W의 2019년 경매 가격입니다. 101동 5403호 84B타입입니다. 여기는 입찰 가격이 10억 4천입니다. 원래 내전 가격은 거의 대부분 8억 중반대였습니다. 102동에 1205호 9억 7,700, 102동에 2706호 10억 2480, 103동에 1703호 9억 4,700, 103동에 2803호 11억 3,800, 103동에 4805호 10억 4,800, 104동에 4606호 11억 110만원, 105동에 1905호 10억 10만원, 105동에 2402호 9억 990, 105동에 3102호 9억 3090만원, 105동에 3605호 11억 1110만원, 105동에 4905호 9억 5850만원입니다.
호갱노노에 나와 있는 수성범어W의 실거래 가격입니다. 2019년 8월 15일 9억 1150만원, 이거는 분양권이 거래되었습니다. 2010년 10월 22일 8억 9,310만원, 2010년 10월 23일 10억 7,582만원입니다. 그 외에 저희 사무실에서 15억 5천에 거래된 경우도 있고 다른 거래 내용도 있는데 전체가 다 나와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22년 10월 19일 날 42평형이 직거래로 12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직거래 속에는 여러가지 변수가 많아서 이 가격이 어떻게 결정되었는지는 당사자만 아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하나의 직거래를 보고 시장 가격이라 말하기는 섣부른 판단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범어동의 수성범어W의 경매 가격과 최근에 거래된 실거래가를 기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